밤마다 붓고 체중이 조금씩 늘어난다면 그건 나잇살이 아니라 대사 저하의 신호입니다. 오늘은 나잇살을 줄이고 대사를 깨우는 저녁 식단 티오피오, 몸이 가볍게 깨어나는 조합을 알려드릴게요. 오 위. 두부 브로콜리. 두부의 단백질이 근육을 유지하고 브로콜리의 식이섬유가 포만감을 채워줍니다. 기름 없이 데쳐서 간장 소스로 간단하게 가벼운 한 끼가 내일의 컨디션을 바꿉니다. 사 위. 닭가슴살 아보카도. 닭가슴살의 단백질과 아보카도의 건강지방은 지방 연소를 돕고 밤사이 근육 손실을 막습니다. 단단함과 부드러움의 조화가 몸을 지킵니다. 삼 위. 연어 시금치. 연어의 오메가삼와 시금치의 마그네슘이 염증을 줄이고 지방 대사를 촉진합니다. 지방을 태우는 저녁, 몸은 가볍고 마음은 편안해집니다. 이 위. 달걀 토마토. 달걀의 단백질과 토마토의 리코펜은 근육 회복과 노화 방지에 효과적이에요. 살짝 익힌 스크램블로 드세요. 늦은 밤에도 건강은 단단히 익어갑니다. 일 위. 미역국 귀리밥. 미역의 요오드가 대사를 높이고 귀리의 베타글루칸이 포만감과 혈당을 안정시킵니다. 따뜻한 한 그릇이 나잇살을 녹입니다. 몸은 하루를 마무리할 때 가장 솔직합니다. 가벼운 저녁 한 끼가 내일의 피로, 부종, 체중을 결정합니다. 오늘의 식탁이 내일의 몸을 만듭니다.